안녕하세요. 담담수학의 수지쌤입니다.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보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이제 수능도 칠십여일 남았습니다. 주말을 한 열 번만 보내면 수능을 보러 간다는 말이 되죠. 다시 말해서 열 번의 주말만 잘 보내면 여러분들은 십이 년간 진행되어 온 입시에서 해방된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자, 그럼 이번 시간에는 수학 영역에 있어서 구월 평가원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킬러 문제만을 풀지 않는다 입니다. 또는 현재 실력에 따라서 사 점짜리 문제만을 풀지 않는다가 될 수도 있겠네요. 현재 내가 사 점짜리 문제 또는 삼 점짜리 문제를 어느 정도 다 풀 수 있는 실력이 되었다고 해봅시다. 그렇다고 해서 남은 기간 동안 킬러 문제 또는 사 점짜리 문제만 푸는 것에 집중하는 것은 바람직하지 못해요. 왜냐하면 수능은 준킬러 또는 킬러 문제만으로 이루어진 시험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쉬운 문제에 대한 훈련과 연습을 게을리하면 실수로 틀리는 경우가 허다하고, 또 어려운 문제만 계속 다루게 되면 수능날 시간 관리에 실패하기도 합니다. 실력에 비해서 의외로 시험을 망쳐오는 학생들은 대부분 이렇습니다. 자신의 수학 실력을 과신하고 남은 기간에 킬러 문제만 중점적으로 학습을 하죠. 킬러 한 문제에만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이상의 시간을 쏟아부으면서 해결하려고 노력하는데 이게 문제가 됩니다. 그렇게 어려운 문제를 오랫동안 생각하는 패턴이 마지막에 습관으로 자리를 잡으면서 수능에서도 그렇게 하게 되는 거죠. 수능날도 어려운 문제에 대해서는 풀릴 때까지 계속 붙잡고 있는 바람에 시간 관리에 실패해버립니다. 결국 자신의 실력에 못 미치는 점수가 나오게 되죠. 토익 시험 아시죠? 토익 시험은 한 달에 한 번 볼 수가 있습니다. 실수했으면 다음 달에 또 보면 되죠. 자주 보면 결국 점수는 실력에 수렴하게 되어 있어요. 하지만 수능이 그런가요? 실수하면 일 년을 더 기다려야 하는 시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수는 용납이 안 되죠. 그래서 쉬운 문제는 훈련한다는 느낌으로 연습하셔야 하고, 어려운 문제는 정해진 시간 안에 푼다고 생각하고 준비하셔야 합니다. 수능은 시간이 제한되어 있는 시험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두 번째, 인강 보는 시간을 늘리지 않는다 입니다. 수능이 다가올수록 초조해지고 공부가 잘 되지 않습니다. 공부가 잘 되지 않는다고 모든 것을 던져놓고 놀 수도 없죠. 그래서 선택하는 것이 인강인데요. 인강을 보고 있으면 일단 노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위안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비슷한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공부를 하려고 마음먹은 학생이 있습니다. 그런데 방 청소가 잘 안 돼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생각하죠. 아, 방이 깨끗하게 정리가 되어 있으면 공부가 잘 되겠구나 하고 말이죠.
그리고 열심히 방 청소를 합니다. 공부를 잘 하기 위해 방 청소를 하는 것이다 라는 이유를 만들었기 때문에 방 청소를 하는 것이 곧 공부를 하는 것에 포함이 되어 있죠. 그런데 방 청소를 열심히 하고 나니 힘들어져서 더 이상 공부할 힘이 남아있지 않게 되었어요. 결국 방 청소만 하게 되었다는 거죠. 인강도 이와 비슷하다고 보시면 됩니다. 스스로 많이 풀어보아야 하는 것이 수학인데 인강을 보면서 눈으로 풀고 이해하는 것에 그치면 결국 방 청소만 하게 된 것입니다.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수학은 스스로 풀어볼 때에 비로소 자신의 실력이 됩니다. 세 번째, 기출문제만을 엔회독하지 않는다 입니다. 기출문제의 중요성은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분법적으로 기출문제는 중요하니까 마지막까지 엔회독해야지 하는 이런 생각은 잘못되었습니다. 기출문제를 푸는 것은 자, 문제를 푸는 길을 제시해주는 기준이 되는 문제이지 마지막까지 반복적으로 봐야 되는 문제는 아니에요. 실전력을 끌어올리는 측면에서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기출문제를 엔회독하면 문제를 보자마자 어떻게 풀어야 하는지 한눈에 들어오죠? 그런데 수능장 가서 여러분들이 보는 문제들이 과연 그럴까요? 새로운 표현, 새로운 유형에 대한 빠른 적응력이 더 필요하지 않을까요? 때문에 기출문제와 새로운 문제를 병행하여서 봐야 합니다. 자, 요약해 봅시다. 구월 평가원 이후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세 가지. 첫 번째, 킬러 문제만을 풀지 않는다. 두 번째, 인강 보는 시간을 늘리지 않는다. 세 번째, 기출문제만을 엔회독하지 않는다 입니다. 수험생 여러분, 남은 기간 잘 준비하셔서 수능에서 좋은 결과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수험생 여러분의 파이팅을 응원합니다.